가벼울 경, 진할 경, 지름길 경이라는 한자 구분해 봅시다. 뒤에 있는 한자가요, 다 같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다 경인데요. 왜 이렇게 변하는지 보시겠습니다. 앞에 수레 거, 수레 차라고도 있습니다. 수레 한자를 집어넣고 물줄기라는 한자를 집어넣습니다. 전쟁터에서 물줄기처럼 전차가 적진을 돌진했습니다. 상대를 가볍게 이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 이 물줄기가 수레긴 수레인데 물레방아 수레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레방아의 수레를 물줄기가 돌리니 참 힘이 가볍게 드는구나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경중, 경감, 경시, 경유, 경솔했다 이렇게 가볍다로 씁니다. 지날 경자는 글이라고도 하는데요. 실과 물줄기입니다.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베틀, 옛날 베틀을 짜는 건 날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로줄, 기준을 잡는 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로줄이 물줄기처럼 뻗어 있구나. 세로로 써져 있는 경서 글귀구나. 그래서 글경이라고 합니다. 단어 보시겠습니다. 경과, 경로, 경험, 경제, 경영, 경융, 사서삼경 이럴 때도 이 한자를 쓰는 거죠. 불경할 때도 쓰고 성경할 때도 씁니다. 지름길 경자는 앞에다가 걸어간다라는 단일행자의 반쪽만 났지만 걸어간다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물줄기경은 경발음을 줬겠죠. 조금 걸어서 물줄기를 건너가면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냥 가는 것보다 물줄기를 훅 건너갔더니 빨리 도착하는 지름길인 거죠. 단어를 보시면 첩경이 유명합니다. 어떤 일에 이르기 쉬운 방편을 첩경이라고 하죠. 한자를 잘하는 첩경은 <laughs> 부수를 외우시는 겁니다. 가벼울 경, 진할 경, 지름길 경 구분합니다.